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꼬꼬민입니다. 오늘은 그 파인애플 토핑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이거는 이제 풀점인데요. 후레쉬를 켜서 조금씩 안 볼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이거 풀점이고 지금 보이시죠? 조금 어두워서 불 켰어요. 먼저 풀점에다가 노란색 물감 섞어줄 건데요. 물감 없으면 파스텔도 괜찮고요. 사인펜이나 네, 형광펜 등 저는 노란색이 아니라 레몬색 섞었어요. 파인애플 토핑 만들 거라서. 근데 이거는 파스텔로 칠하면 되게 투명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줬고요. 아이고, 묻었다. 계란 후라이 같아. 그쵸? 네, 섞어주세요. 조금 굳었어요. 저 지퍼백에다 넣어놓으라고 해서 지퍼백에 넣어놨는데 지퍼백에 넣어놓으니까 더 굳은 것 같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채색해주고 있고요. 저 이거 캠으로 하는 거라서 지금 받침대가 있긴 있는데 여기 받침대 있긴 있는데 지금 여기 조금 받침대 낮아서 네, 낮아서 지금 이렇게 물체를 하나 올렸습니다. 전체 색을 이렇게 해요. 손에 여기밖에 안 묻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하면 진짜로 딱딱해져요. 일단은 물티슈 좀. 손 좀 닦을게요. 근데 이런 거 막 물감 하는 거 있을 때는 그거 있어야 되는데 물티슈. 물감이 손에 다 묻으니까 네, 물티슈는 필수로 네, 해두시고요. 뭐지? 달래라 치킨이 홍보할 거고요. 그리고 고우미님하고 미니키상님 추천할 건데요. 네, 먼저 이거를 작게 만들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만큼 계속 나눠주세요. 그리고 토핑은 필요하고요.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고요. 지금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네, 지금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계속 나눠질 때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빨대 같은 걸로 구멍을 뚫을 건데요. 빨대가 없어서 연필 같은 걸로 뚫었어요.
풀점이 되게 좋더라고요. 풀점은 이제 몽고점에서 3,000원 주고 구입하셨고요. 고은미니님이랑 미니기장님이랑 미나리님은 잘 아실 거예요. 네, 이렇게 모양 잡아줬고요. 이게 폴리머 클레이 같아요. 되게 써보진 않았지만 되게 모양이 잘 만들어져요. 조금 굳으면 모양 잡아주시고요. 지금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제 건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이렇게. 그리고요. <clears throat> 네, 이제 모양 내주실 건데요. 그리고 모양 내줄 때는 이제 세공봉이나 그런 걸로 하시는데요. 세공봉 잃어버려가지고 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로 먼저 이것부터. 이거 왜 이렇게 흰색으로 나오지? 네, 이제 잘라보도록 할 건데요. 잘라보는 게 아니라 먼저 이렇게 모양을 내줍니다. 이건 모양 잘 안 내지네요. 일단 여기다 구멍 뚫어주실 건데, 구멍 뚫어줄 건데요. 도넛 할 때처럼 앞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앞뒤 콕콕 찌르시면서 네, 해주세요. 그다음에 이제 부피를 늘리는 거죠. 네, 조금씩 모양이 흐트러지긴 하는데 그래도 구멍은 조금 잘 뚫리네요. 네, 됐고요. 네, 이거는 이제 유광베니쉬는 나중에 바를 거고요. 그리고 또 뚫어주세요. 밀 때 잃어버려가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부피 늘려줍니다. 앞뒤 하시면서. 네, 그리고요. 구멍을 제대로 뚫어주셔야 예쁘대요. 저는 이거를 그냥 토핑을 자르는 게 아니라 낱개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뚫려줬고요. 연필 같은 걸로 하시면요. 먼저 이렇게 모양 잡아주신 다음에 탄산토 상관없는데요. 탄산토는 조금 안 좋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돌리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야 잘 뚫려요. 조금 코가 막혀서 날씨가 춥다 보니까 네, 이렇게 지금 완성됐고요. 네, 보이시나요? 후레쉬를 잠깐 꺼드릴게요. 네, 이렇게. 네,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제 한 개는 잘라볼 건데요. 못생긴 건 잘라보고 안 못생긴 거는 안 자를 건데요. 일단 이것부터 어떻게 자르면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크게 자르는 것도 안 좋은데 네, 이렇게 잘라주는데요. 네, 지금 후레쉬가 안 켜서 조금 그렇긴 한데요. 목 아파. 그리고요, 이거는 이제 마른 다음에 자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파인애플 토핑 만들어 봤고요. 이제 토핑함에 넣어볼 건데요. 토핑함은 이제 어디 있지? 네, 어디다 놨는데. 오잉? 토핑함이 없어졌다. 잠깐만요. 일단 토핑함을 넣어보는 건요. 이게 원형 토핑함인데요. 지금 초점 안 맞아. 네, 보이시나요? 네. 이거는 원형 토핑함이고요. 이걸 롯데마트 다이소에서 구입했습니다. 1,000원으로. 자, 주황색에다가 안에 아무것도 없고. 네. 이제 넣어보도록 할 겁니다. 네, 핀셋 잃어버려가지고 이제 살 거예요. 그리고 노란색에다가는 네. 이건 초록색이네요. 네, 이렇게 넣었고요. 이제 세공봉으로는 긋는 작업은 그렇게 이건 난 예쁘게 할 거야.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일단 마치겠습니다.